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교실에서 만나야 되는데 코로나19로 인해서 또 갑작스럽게 온라인 수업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전에 우리 3, 4, 5월달 했던 추억이 떠오르네요. 네, 여러분 오늘은요 이 종교 수업에 이 수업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배울 것인지 먼저 알려드릴게요. 오늘은요 우리가 바로 성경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성경이라는 책 들어보셨지요? 네, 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무엇인지 우리 종교 시간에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영화 한 편을 소개해 드릴게요. 짜잔! 여기 보이는 영화 한 편이 있어요. 이 영화 제목이 무엇인가요? 네, 일라이라고 하는 영화입니다. 네, 이 포스터를 한번 보면 누가 봐도 전쟁 영화이거나 아니면 인류 멸망의 날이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실제로 이 영화의 배경은 핵전쟁으로 전 세계가 파괴가 됩니다. 그래서 얼마 안 되는 생존자들이 물 한 방울도 구하기 힘든 상황에 이 목숨을 연명해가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전 세계 사람들이 어떻게 우리가 살아야 될까? 다시 도시를 재건하고 인간들이 함께 살려면 무엇이 필요한 것인가 고민에 빠지게 돼요. 그런데 이 영화에서는요, 신기하게도 네모난 물건, 이 하나의 물건을 서로 놓고 싸우게 됩니다. 영화 덴젤 워싱턴이 이 영화에서는 일라이라는 주인공을 맡고 있거든요. 네, 이 물건을 구하기 위해서 서로 죽고 죽이고 서로 집단으로 난투극을 벌이는 장면이 연출되고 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물건이 무엇이냐? 네, 핵무기도 아니고 맛있는 식량도 아니고 어떤 금덩어리도 아니에요. 세계를 구할 수 있는 유일한 물건이라고 한 이 물건은 무엇이냐? 바로 짜잔, 이 성경입니다. 성경. 그 영화에서 나오는 이 성경책은 하얀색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성경이 인류를 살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사람들이 깨닫게 되고 이 성경을 얻기 위해서 전 세계 하나 남은 이 성경을 차지하기 위해서 서로 애를 쓰면서 이렇게 혈투를 벌이는 내용이 나옵니다. 네, 핵전쟁으로 법과 질서가 사라지고 네, 사랑과 정의가 없는 이 세상에서 어느 누구도 다시 한번 어떤 가치로 살아야 되는지 모르는, 그때 우리가 무엇을 기억해야 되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시고 네, 아무것도 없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고 바로 이 성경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인류에 공영할 수 있는 그런 질서를 세워나갔죠. 이 영화를 생각해보면 여러분이 너무나 좋아한 영화가 하나 떠오릅니다. 그 영화가 무엇이죠? 바로 어벤져스 엔드게임이라는 영화가 떠올라요. 거기는 타노스하고 어벤져스들이 서로 싸웁니다. 무엇을 얻기 위해서? 여기 보이는 디디디디디디 6개의 stone을 얻기 위해서 싸우죠. 이 stone을 얻는 것이 세계를 구하는 길이라고 나와요. 예, 일라이에서는 stone이 아니고 이 성경이 바로 세계를 구하는 것이다. 놀라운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요 여러분, 오늘 종교 시간에는 이 성경이 도대체 무엇이냐, 무엇이길래 사람들은 그토록 이 성경을 중요시 여기는가. 실제로 이 성경은요, 돈 주고 팔린 개수만 해서 60억 권이 넘는다고 해요. Best of bestseller죠. 네, 무료로 무상으로 전달한 성경까지 하면 최소 200억 권은 넘을 것입니다. 네, 근데 이 성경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잠깐 나눠볼게요. 여러분, 이 성경으로 말할 것 같으면 먼저 이름이 뭐예요? 짜잔, 여기 전도사님이 가지고 있는 성경에 보면 이 NIV 영어 성경인데요. 성경은 영어 이름이 무엇이냐면 The Bible이라고 합니다. Bible. Bible은 그리스어에서 유래된 것으로 Bible의 의미는 책들, 복수예요. 마치 한 권처럼 보이지만 이것은 한 권의 책이 아니고 이 안에는 여러 권의 책들로 이루어져 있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이 성경을 보면 여기에 홈이 파여 있죠. 이 칸 하나하나가 성경의 한 권씩이죠. 네. 총 몇 권의 성경이 담겨 있냐? 66권의 성경이 이 안에 담겨 있습니다. 네. BC, Before Christ, 예수님 오시기 전에 성경을 구약이라고 하는데 구약으로 39권. 네. AD, 예수님 오신 후의 성경은 바로 27권, 합쳐서 66권의 성경이 있는 것이에요. 네. 이 성경은요, 이 성경은 신기하게도 이렇게 많은 성경이 언제 쓰였을까? 네. 놀랍게도 39권의 구약은 1500년 동안 쓰였고요. 27권의 성경은 100년 동안 쓰였습니다. 합치면 몇 년? 1600년 동안 성경이 쓰여진 거예요. 한 사람이 썼진 않았겠죠. 오랜 세월 동안. 네. 무려 40여 명의 저자가 성경을 썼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이들이 다 무슨 교수님들이 쓰셨냐? 아니에요. 네. 이들의 출신과 그 직업들이 다양한데요. 왕, 또 선지자, 그리고 제사장, 그리고 어부, 또 농부, 또 그리고 어떤 또 이렇게 전쟁을 하는 사람들, 의사, 이렇게 다양한 배경과 또 출신의 사람들이 이 성경을 썼습니다.
놀라운 점은 뭐냐면 오랜 기간에 많은 사람들이 썼음에도 불구하고 성경의 내용은 마치 한자리에 모여서 쓴 것처럼 하나의 주제에 하나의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고 밖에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두 번째로 놀라운 점은요, 성경은 오래된 부분에 쓰였던 이 예언들이, 구약의 예언들이요, 실제로 신약에서 또는 구약에서 많이 이루어졌어요. 마치 선생님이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건축가의 A라는 친구가 3년 후에 하버드대에 들어갈 거야. 그것도 3월 2일 날 말이야. 이렇게 예언을 했는데 그 친구가 3년 후에 하버드 대학교를 3월 2일 날 들어갔다면 선생님의 말을 믿을만 하겠죠. 네. 그런데 이 성경에 나오는 아주 많은 예언과 약속들이 실제로 90%가 넘게 이루어졌습니다. 조금 안 이루어진 게 있다면 틀린 게 아니고요. 아직 인류의 멸망하기까지 많은 예언들이 아직 때가 되지 않아서 기다리고 있는 예언들입니다. 사람들은요, 이 성경의 예언이 성취된 것을 보면 아, 성경은 진짜구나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다고 해요. 어떤 사람들은 흥! 성경에 있는 거 다 신화야 신화 라고 이야기하는데 이집트의 역사와 이스라엘의 역사책인 성경은요, 그 시대와 내용이 일치하는 부분이 많이 있어요. 전 세계사적 가치가 있는 자료와 성경이 일치한다는 것은 이건 사실이라는 의미죠. 그렇습니다. 네, 오늘은 더불어서 이어서 한 가지 궁금한 점을 알려드릴게요. 이 성경은 너무나 오래전부터 쓰였기 때문에 마치 이 종이가 없을 때부터 성경이 쓰여졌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 성경이 이어져 내려왔냐? 바로 구전을 통해서 또 사본을 이어나가면서 이렇게 만들어졌거든요. 그래서 원본이 없는 이 책이 과연 믿을만한가? 네, 놀라운 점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사본의 개수가 몇 개냐에 따라서 믿을만한 사본이냐 아니냐가 정해집니다. 그런데 성경 사본은요, 네, 여러 가지 번역된 언어들까지 합치면 무려 몇 개가 있냐? 24,000개나 된다고 해요. 다른 역사적인 사본들은요, 불과 서너 개에 불과하는 것도 많고요. 아주 많은 사본이 있다고 해도 한 500개 정도가 최고의 많은 사본이에요. 그런데 1,000개도 아니고 10,000개도 아니고 24,000개의 사본이 있다는 것.
놀랍지 않습니까? 더불어서 이 사본과 사본들이요, 각자 다른 말을 하고 있으면 이거는 가짜일 확률이 높아요. 그런데 이 많은 사본들의 오차가 거의 없다는 거예요. 99.5%의 사본이 내용이 일치한다는 것은 세계사적으로 너무나 큰 의의가 있습니다. 네, 호머의 일리아드라는 역사책은요, 그 많은 사본들의 일치성이 아주 높대요. 그런데 높아봤자 95%예요. 그리고 노자의 도덕경도 이 사본의 일치성이 75%예요. 다시 말하면 사본의 상당 부분이 변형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역사적 사본의 가치가 어떻게 증명이 되냐면요, 사건이 생겼을 때 바로 기록했느냐가 매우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일연의 삼국유사를 비롯해서 또 세계적으로 많은 역사책들이 사건과 기록 연대가 무려 1000년 이상 차이 나는 게 아주 많아요. 그런 것을 우리가 역사책이라고 믿고 있어요. 성경은 사건과 시대 기록이요, 거의 당대에 기록한 내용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믿을만한가요? 네, 어떤 사람들이 이야기했어요. 좋다. 성경을 다 믿을만한데 다니엘서는 믿을 수가 없어. 왜냐하면 다니엘서의 내용은 너무나 신기하게 다 이루어졌거든. 이것은 말도 안 돼. 후대에 적은 거야. 사건이 일어난 다음에 마치 옛날에 예언을 쓴 거야 라고 주장했던 사람들이 놀랄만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1900년도에 이스라엘 사해 지역의 쿰란 동굴에서 기원전 2세기에 기록한 성경 다발이 발견된 거예요. 이 동굴에서. 그런데 사람들이 다니엘서가 나중에 쓰였을 것이라고 말했던 그 책도 그 사이에 정확한 내용과 분량으로 들어있었다는 거죠. 그 이후로는 사람들이 부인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사실이다. 네, 이렇게 이어나가고 있어요. 네, 이렇게 중요한 성경을 우리 학교에서는 한 학기에 한 번씩 성경 관련 대회를 합니다. 이번 학기에는 여기 보이는 것처럼, 여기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는 것처럼 성경 쓰기 대회를 하고 있어요. 시험 끝난 날부터 20일 동안 이어지는 이 성경 쓰기 대회는 바로 잠언이라는 책을 여러분이 노트에다 적으시면 되는 거예요. 성경이 없거나 노트가 필요하면 교목실로 오십시오. 여러분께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많은 상금이 걸려있죠? 여기 보이는 것처럼 30만 원 상당의 상품이 걸려있어요. 물론 교내 상도 드리고요. 네, 실제로 금상을 수상한 친구는 장학금 10만 원을 현금으로 드리고 은상 2명에게는 5만 원씩 두 분에게 드립니다. 너무너무나 가치 있는 대회예요.
1, 2등을 못한다고 할지라도 성경을 적는 것은요, 여러분에게 지혜가 주어지는 너무나 비밀이 담긴 일입니다. 왜냐? 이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되었기 때문에 여러분이 소중하게 여기고 읽고 생각하고 또 적는다면, 암송한다면 여러분의 삶이 통째로 바뀔 만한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성경 쓰기 대회 강추합니다. 많이 많이 참여하십시오. 다 안 써도 괜찮으니까요. 네, 성경을 쓰면 우리 삶에 많은 유익이 있습니다. 성경 안에는 이렇게 두꺼운 성경책, 두꺼운 이유가 삶의 문제를 다 다루고 있어요. 인간의 공허한 삶과 또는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어떤 것을 목표로 살아야 되고 무엇이 우리 인생을 이끌어가는지 전부 다 이 안에 담겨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성경에 관심을 가지고 조금씩 알아가십시오. 여러분의 삶이 놀랄 만큼 변화될 것이라고 확신을 합니다. 네, 성경 한 권을 전하기 위해서 목숨을 버린 사람, 이 수업 전반부 들어가기 위해서 토마스 선교사 이야기를 보셨죠? 맞아요. 토마스 선교사는요, 어떤 사람이 실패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중국으로 선교를 갔는데 임신한 아내가 죽어버려요. 인생의 절망이 찾아오지만 좌절하지 않고 우리나라 조선으로 선교를 나옵니다. 그런데 조선에 오자마자 그는 제너럴 셰모노에서 내림과 동시에 순교를 하게 됩니다. 단 하루도 살지 못하고 죽게 되는 거예요. 그때 그가 했던 것은 성경 한 권을 조선인에게 전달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무슨 의미가 있냐? 선교의 업적으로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생명과 인류의 모든 그 진리가 담긴 이 성경 한 권이 조선을 변화시켰습니다. 그 당시에 전 세계에서 가장 후진국이었던 우리 조선이 이 믿음과 성경으로 말미암아 지금은 전 세계의 강대국의 반열에 들어가는 너무나 부유한 나라가 되었잖아요. 그렇습니다. 이 성경의 가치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지금 인생이 공허하고 답을 찾지 못하고 내가 무엇을 위해 왜 살아야 되는가 모른다면 이 성경을 가까이 하시고 그 답을 찾아가십시오. 전도사님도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성경을 주신 하나님의 크신 은총과 축복이 넘쳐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온라인 수업 잘 받고 학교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